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을 만날 때 참 기쁘고 감사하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은혜가, 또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귀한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기도할 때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일천 번째의 기도의 제목들의 예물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주님 기뻐 받으시고, 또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 놀라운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초대교회의 이 논쟁 중에 하나가 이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어, 내주, 우리가 보통 이제 성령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예수님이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잖아요. 어떻게 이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을 어, 받아들일 수 있는가, 어, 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품을 수 있는가 하는 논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전능하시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인데, 이 무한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이 연약한 인간의 육체 가운데 거할 수 있는가 하는 의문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간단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 논쟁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사실 이것을 논리적으로 뭐 이렇게 따진다고 논쟁을 한다고 해서 해결된 문제일까요? 그렇게 해결된 문제는 아닙니다. 어떻게 유한한 이 인간이 무한을 품을 수 있을까요? 초대교회 교부들이 이 논쟁을 오랫동안 지속하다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므로 유한한 인간 육체 가운데 아, 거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시니까 인간이 뭐 유한하든 인간이 어떤 존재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또 하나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는 것이죠. 같은 논리로 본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우주에 충만하게 거하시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이 만든 성전에 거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문제만 생각해봐도 그 문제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건데 좀 중요한 원리가 또 될 수도 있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이 인간이 만든 이 작고 초라한 건물 안에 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성전을 지으면서 가지고 있는, 또 우리 성전 안에 있으면서 가지고 있는 질문이에요. 이 건물 안에, 또 우리 가정이라고 하는 이 건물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나와요. 성막은 성전에, 성전을 짓기 전에 만들어졌던 이동식 예배 처소였죠. 그 성막을 지으면서 하나님께서 거기 거하겠다, 그곳에서 백성들을 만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드린 대로 성막은 움직이는 성전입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 들고 다닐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막이었습니다. 어떤 때에 정착할 때는 성막을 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팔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하나님 표현으로 말씀하시죠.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라고 말하고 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성막의 정말 주요 어, 이 원리와 어, 주요 이 핵심은 하나님이 그곳에 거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육체 가운데 우리 하나님, 우리 성령님 거하신다는 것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것이에요. 이게 핵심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성막에서 어떤 일을 이루시냐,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이 말씀은 그 옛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리고 출애굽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 역시 우리 지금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이 성전에서 이 성막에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즉 예배와 이 귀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온 우주에 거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낮고 낮은 이 초라한 건물에 하나님은 사실 거할 수 없죠. 하지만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소에서 누구를 만난다고요? 우리를 만나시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고 내가 거기 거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누구를 사랑하시기 때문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연약한 인간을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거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찌 천막 가운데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는 이것이 굉장히 익숙해서 어, 이 하나님의 임재의 의미를 좀 이렇게 너무 가볍게 여기는데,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이런 건물 안에 거할 수 있고 우리 육체 가운데 거하시고 또 어떻게 그런 이 장막 가운데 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번에 그 심방을 통해서도 우리 성도님 굉장히 많은 준비들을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그렇죠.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몇 년에 한 번 하는 이 심방을 받더라도 준비라는 것을 해요. 왜요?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신다고 믿고 기도하고 준비하니까. 그런데 우리는 매주 드려지는 이 성전, 또 매일 내 삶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때로는 잊고 살 때가 더 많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찌 이 더러운 인간 가운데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어찌 더러운 우리 육체 가운데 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성막 안에 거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피조물, 우리 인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전을 짓는 이유고 성전 안에 이, 이것을 이 외치는 이유, 우리 성전을 뭐 사실 이게 뭐 건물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최초의 성막을 하나님이 요구하셨던 이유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이유는 만남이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배당, 이 성전, 교회의 목적은 첫 번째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 하나님을 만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게 목적이에요. 뭐 이 목적을 제외하고는 이 교회의 존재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자꾸 사람에 대한 인식을 하고 사람 관계도 중요한 건 맞습니다. 그러나 성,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우선이에요. 이게 해결되지 않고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선되지 않으면 성전은, 교회는 때로는 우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인간적인 방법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성도와 교제하는 것이죠. 내가 하는 봉사, 내가 하는 섬김, 내가 하는 예배, 내가 드려지는 헌금, 내가 하는 모든 행위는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전에서 어떠한 기능적인 것을 원한다면 그것은 부차적인 것이에요. 아, 물론 우리 교회도 뭐 이 소그룹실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뭐 어, 어, 기능적인 것들을 강조해서 좀 우리가 편리하고자 합니다. 근데 이것들은 다 부차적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저 성막, 어떻게 보면 이동식이고 보잘것없는, 물론 우리가 성막에 대해서 이제 배우지만 굉장히 화려하고 대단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광야 위에서, 사막 위에서 지어지는 이동식 천막밖에 안 돼요. 솔직히 보면.
그런데 그 성전, 이 성막의 기능적인 원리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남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성전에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순서를 종종 바꿔요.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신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 가운데 기다리고 계세요. 이 성전에서 기다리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 가운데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만날 성막을 지으시고 앞으로 그곳에서 우리를 만날 것이라고 약속하셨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내가 거기서 하나님께서 만나시겠다. 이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겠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전에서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다림에 응답하는 그런 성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한 가지 이것을 얘기하고 좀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은 왜 이 성전에서 기다리실까요? 왜 하나님은 이 성전에서 기다리고 계실까요? 왜? 그것은 우리와 대화하기 위해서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기 위해서이신 것이죠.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오늘 하루가 살아가면서 힘들었던 거, 어려웠던 거, 어제 있었던 일, 마음에 답답했던 것을 하나님께 모두 아뢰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또 오늘 어떻게 살아갈 일에 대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만남은 곧 우리에게 평안을 안겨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만나주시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믿고 있는 이유죠. 우리가 교회에 나온 이유입니다. 오늘 하루도 누구를 만나시든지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 기쁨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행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어서 오늘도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품 안에 거하시는 우리 모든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전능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이 이 연약하고 죄 많은 이곳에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귀하신 우리 하나님, 귀하신 하나님의 섬김, 이 손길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귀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자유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귀한 이 새벽을 깨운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켜주시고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어디 있든지 하나님 만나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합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